안전사고의 종류를 말해봅시다. 일곱 번째, 충돌사고를 주의 하세요. 충돌사고를 조심하세요. 충돌사고를 주의 하세요. 충돌사고를 조심하세요. 충돌사고를 주의하세요. 충돌사고를 조심하세요. 지게차가 움직일 때는 충돌사고 위험이 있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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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돌사고를 주의하세요. 충돌사고를 조심하세요. 충돌사고를 주의하세요. 충돌사고를 조심하세요. 지게차가 움직일 때는 충돌사고 위험이 있습니다. 지게차가 움직일 때는 충돌사고 위험이 있습니다. 지게차가 움직일 때는 충돌사고 위험이 있습니다.